몇 년 전 외국에서 전시를 보고 있는데 온몸을 신문지로 휘두른 남자가 그림 앞에 섰다. 그 모습이 재밌다고 생각했는데 뒤이어 신문지로 온몸을 휘두른 여자가 그 남자의 옆에 섰다. 그 모습이 너무 재미있어서 이미 보고 지나간 그림 앞에 괜히 서 있다가 그들에게 가서 말을 걸었다. 너네 왜 신문지로 몸을 감싸고 있어? 그랬더니 밖에 비가 온다고 했다. 우산이 없어서 가지고 있던 신문지로 몸을 둘러싼 거라고. 내가 전시장에 들어온 사이 밖에 소나기가 내리고 있었던 것이다. 그들이 나에게 우산이 있느냐고 물었다. 그래서 없다고 하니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남은 종이로 내 몸을 감싸주었다. 졸지에 그들과 같은 모습으로 전시장을 돌아다녔다. 그 기억이 무척 즐거워서 종종 이 사진을 찾아보게 된다. 만약 이 세상에 매우 긴 잠에 빠졌다가 일어난 사람이 있다면 밖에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사람들을 보고 조금 놀라게 될 것이다. 그들에게 가서 왜 마스크를 쓰고 있느냐고 물어보면 아마 누군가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여분의 마스크를 그에게 씌워주겠지.